씨앗 파종한 김장배추와 김장무우 관리. 팔월 칠일 배추 씨앗을 트레이에 파종한 지 십육 일 만인 팔월 이십삼일 모종 심기를 일찍 하기로 하였습니다. 뿌리 성장이 많지 않은 상태라 조심스럽게 봄밭에 옮겨 심었고 심은 지 팔월 이십육일 삼 일째입니다. 어린 모종이 제자리에 자리 잡으면 뿌리 활착이 좋아 튼튼하게 성장합니다. 작년과 동일하게 두 줄 지그재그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칠십 주 심었습니다. 오늘이 구월 삼일 김장배추 모종이 자리를 잡고 이렇게 성장하였습니다. 삼 일 전 배추 속잎을 파먹는 벌레가 있어 보이는 것들은 핀셋으로 잡고 살충제도 뿌렸습니다. 갑작스런 소나기로 가장자리에 덮어준 흙들이 쓸려나가 다시 덮어주었습니다. 일주일 전 한 개씩만 남겨두고 솎아 먹었던 김장 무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소소하게 키우는 텃밭 가꾸기, 며칠 후 더 자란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